구독, 좋아요 눌러줘. 맨주 썸네일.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얼음 넣었지. 됐어. 돼지 한 마리야 <laughs> 하고 먹. 아, 맛있게 한 개입니다. 진짜 비비면 한 개예요. 비비면 봉지 보여드려요? 비비면 봉지 보여드려요? 얼음 넣어야죠.
츠보미 는 경민님이 별풍선 백 개를 꼬울까.
아, 경... 아, 백 점 감사해요. 맛있게 먹을게요.
만나게 드셔요.
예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 띠드 두 장 감사합니다. 한 개예요. 사이다.
율무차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꼬울까.
아, 일무차님 소소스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이고, 팔도 비비며. 아이고, 소소스타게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들. 탄산 못 끊는다 했잖아, 내가. 아, 햇살님 또 고맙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소소토끼 플러스 밑줄 플러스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꼬울까.
내가 못 끊는다 했지. 아, 이거 흰 티라 좀 그러네. 아이고, <laughs> 소소스타 너무 감사합니다.
롤로 플러스 밑줄 플러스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꼬울까. 스데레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꼬울까. 스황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꼬울까.
음,
이햇살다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꼬울까.
만두.
카레팡맨 플러스 밑줄 플러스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꼬울까.
만두.
레인 플러스 밑줄 플러스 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꼬울까.
너무 맛있는데? 아, 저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노래 끄면 허전하지 않아? <clears throat> 지금 뭐가 안 맛있겠어. 계속 웃고 있는데. 나 지금 기분 안 좋아. 나 지금 기분 굉장히 안 좋거든?
바보만재 하나님이 별풍선 열 개를 꼬울까.
맛있다.
안녕하세요 예나님 봉주님 방송 잘 봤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이고, 바보 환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재밌게 봐줘서. 아, 진짜? 그럼 다음에는 그렇게 해볼게요. 예술님. 아니, 예술아.
아니, 어제 내가 마트 갔다 와서 근데 디저트 먹을 것도 가져왔어. 아!
찡오 브이님이 별풍선 오십오 개를 꼬울까?
아, 찡우님 토로게로 뺑가이 감사합니다. 토로리야. 토끼는 토로리야. 앙, 토로리 감사합니다. 하림.
이분이 경민이 썸녀야.
아, 네. 아, 혹시, 아, 아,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이상형? 뭘 물어.
찡오 브이님이 별풍선 오십오 개를 꼬울까?
아이고, 또 토로리 감사합니다. 토로리야, 토끼는 토로리야. 앙, 토로리. 맛있네.
물음표. 담배 한 대 태우고 왔는데 무슨 절반이 사라져 있나요?
아니, 물만두 이게 좋아. <clears throat> 뭔가 후루룩 들어가잖아. 그치? 후루루루룩 들어가. 캔캔지 그렇게 됐어. 토로리야 다섯 번 다 먹어. 뭐야. 역시 만두에는 단무지지. 배그 하다가 이거 했어요. 밥 먹고 있는 거예요. 이 단무지는 쫄깃쫄깃한 단무지인데? 치, 치자 단무지? 응. 이름 맞을 거 이름? 아 진짜? 치자 단무지. 아니 치자 치자 단무지. 치자 단무지걸? 아, 뭔 소리야 진짜. 드림 뭐야?
아우. 그래. 나만 괴롭혀 그러면. 경민이 오빠는 괴롭히지 마. 오늘 오리님 아니요, 안 만나요. 저 거기 안 가요. 저 그거 안 해요. 부산 안 갑니다. 근데 오빠 방에도 예약되어 있던데. 진경하면 <laughs> 열혈 가신다. 내가 뭘 어떡해. 그럼 만두를 이렇게 이렇게 먹어요? 잘 집어지네? 물만두라 좀 안 집어질 줄 알았는데. 그, <clears throat> 나 오늘 별풍으로 혼났다. 이런 부탁드리기 죄송하지만 경민이 오빠도 좀 혼내주세요. 알겠죠?
캐바다님이 별풍선 세 개를 꼬울까?
아, 네, 감사합니다. 그 오빠 맨날 혼난다고요? 취향이 그런 건가? <clears throat> 취향 확인했다. <laughs> 개웃겨. 한 봉지예요. 아, 나, 잠깐만. 지금 몇 시지? 한 시 반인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맛있다.
아, 유튜브 친구들 미안해요. 유튜브 친구들 다 아간데.
보이큐존 버드님이 별풍선 한 개를 꼬울까? 봉준이도 봄이랑 소개팅한 당일날 케이지 맘빵에서 쪽쪽거리고 있었다는데 경민님이.
깨박씨! 으앙. 채널을 빼. 깨박씨가 오연일로. 응, 냉동만두. 겜증이라고? 겜증인데? 음, 음, 다른 분. 아, 맛있다. 진짜 뭔가 있잖아요. 형님들 입맛 없을 때, 간단하게 밥 먹고 싶을 때, 그럴 때 비빔면에 만두 추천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네, 오늘 먹방은 끝. 까뜨 까뜨 까뜨.